자, 2승 0패. 그 외에 예전에 그 중국이 근대화되기 전에 그 아편 전쟁이라고 하냐? 영국에서 영국 애들이 막 그 군함 끌고 와가지고 중국 애들 관광 태웠던 거. 그 아편 전쟁이 처음에 일어났던 이유가 그 영국에서 이제 아편을 갖다가 중국에 팔았어. 팔았더니 그 청나라였지? 청나라 애들이 야, 저거 씨 국민들을 좀먹는 아편을 갖다 판다고 저 못 팔게 해야 된다고 막 단속을 했어. 그건 당연한 거지. 마약을 갖다 파니까.
후회하게 해드리죠.
단속을 했더니 영국 애들이 그 상인들이 야, 씨, 아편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걸로 돈 벌어야 되는데 막 그걸 찡찡댔어. 본국에다가. 그래서 영국 상인들이 본국에 이제 국회에다가 로비를 해가지고 전쟁을 하게 됐지. 그때도 이제 말도 많았어. 영국에서도 국회에서도 그걸 표결을 붙였는데 한 270대 260? 그래가지고 막 진짜 진짜 간발의 차이로 그게 이제 전쟁을 이제 찬성하는 걸로 결론을 냈는데 그때도 이제 막 영국 내에서도 이런 더러운 전쟁을 우리가 해야 되냐, 아편을 갖다 팔겠다고 지금 전쟁을 하는 게 말이 되냐, 막 그런 식으로 그랬었거든. 근데 아무튼 전쟁을 했어. 전쟁을 해가지고 결론만 얘기하면은 영국이 프리깃, 그 문명에 나오잖아요. 프리깃 그 전함 프리깃 한 대 끌고 갔는데 그걸로 중국의 그 함선 30척을 다 개박살냈어. 프리깃 한 대가 중국 전함 30척을 개박살내고 그냥 본토를 그냥 박살을 내버렸지. 그래서 1차 아편 전쟁 때 그래서 영국이 이겼어.
어쩌죠? 어떻게 한?
너무 너무 쉽게 이겼어. 너무 쉽게 이기니까 영국이 욕심이 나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쉽게 끝낼 게 아니라 좀 전쟁을 질질 끌어가지고 우리가 확실하게 관광을 태워야 되는데 너무 쉽게 끝낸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또 2차 아편 전쟁을 하지. 아무튼 이렇게 1차, 2차 아편 전쟁까지 해가지고 엄청난 이권을 이제 중국으로부터 뺏어. 그때 홍콩도 그때 뺏었어. 그때부터 100년을 이제 뺏은 거거든, 홍콩을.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영국 상인들이 이제 막 아편을 막 갖다 팔았어. 그래서 영국인들이 돈 벌었을까? 아니야. 이 대륙의 기상. 중국인들이 영국산 아편을 몇 번 먹어보더니 자체 제작해. 자기들이 그냥 밭에다가 <laughs> 아편 마리화나 키워가지고 그냥 자체 제작해. 그래서 아편 상인들은 돈을 못 벌고 역으로 영국의 그 차, 차 있잖아. 뭐 보이차, 설록차, 뭐 홍차 이거를 또 엄청 갖다 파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히려
잡으려. 어, 아니지, 아니지.
왜 왜 왜 왜?
뭐 하려고 3짜리 때려, 1짜리 때리고 1짜리 잡으면 되지.
아, 손해봤네.
P2 손해 봤죠? P2 손해. 왜 그걸 때려?
어, 그러네. 손해봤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오히려 영국이 완전 적자가 났어. 그 결론은. 대륙의 기상. 이 대륙이 쉬운 나라가 아니야, 이게. 어? 무서운, 무서운 놈들이거든, 이게.
야, 완전 손해봤네, 방금.
방금 뭐 한 거야?
말도 안 되는 그 교환을 했다.
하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주식의 최고의 전략은 BNP 전략.
어,
항상 기억하십시오. BNP 전략. BNP 파리바가 아니라 BNP 전략. 항상 기억하고 계시면은 언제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저희 팀에도 있어요.
Buy and pray.
별명이 토템인 애가.
토템?
토템이죠. 신실한 애를 한 명 뒀죠.
어?
토템으로.
별명이 토템이요?
그래서 세게 베팅을 하면은 항상 기도를 시킵니다. 신실하게 보자 기대를 하고 있더라.
<laughs>
아, 필요해요. 항상 신실한 마음으로. BNP 전략. 여러분들이 아는 모든 고수가 다 BNP 전략을 사용합니다. 아마 버피총도 사용할 거야. BNP 전략. 아, 아주 아주 유용해요. 아까 누가 금값 얘기했는데 자산의 가격이라는 거는 정말 아무도 몰라요. 지나온 건 얘기를 할 수 있지.
금을 좀 사놓는 건 어떠냐?
금을 사놓는 거는 참 바보 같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금을 어디서 사요? 골드바 사러 가잖아요.
어,
그 수수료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은행에서 사잖아.
골드바를 사는 건 좋아. 그 팔려면 수수료율이 얼마인지 아세요?
팔 때?
팔 때.
수수료도 내야 돼? 아, 그냥 사는 거 아니야?
골드를 사는 거는
어,
살 때는 여러분들이 다 수수료가 녹아 있는 거죠. 당연한 겁니다.
어.
팔 때는 여러분들이 산 가격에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금 선물을 산다.
어, 어,
금 퓨처라 그러죠. 골드 퓨처를 사면은 0.0 몇 프로의 수수료를 빼면은 당연히 그 선물의 가격에 의해서 여러분들 수익이 정해지는데, 그 금
어, 어, 어,
현물을 샀어. 근데 신문에서 막 금값이 요즘 폭등을 한대.
어, 어, 어,
10%가 올랐대. 오, 좋아. 내가 금 산 거를 가서 이제 바꿔야지. 1,000만 원어치 샀으니까 10% 올랐으면 100만 원을 벌겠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금을 팔러 갔어요.
어, 어.
가서 팔면은 여러분들은 아마 한 900만 원 정도를 손에 쥐시게 될 겁니다. 950?
야, 그 수수료가 10%나 돼?
10%가 훨씬 넘어요. 왜냐하면 그 누구한테 팔 거야? 누구한테 팔 겁니까?
그래? 야, 그러면은
누가 은행에서 금 사줘요? 그 누구한테 팔 거예요?
안 사주냐? <laughs> 야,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들이 팔아놓고는?
그걸 팔아주는 애들이 그 금을 국제 시세에 따라서 여러분한테 안 사주죠.
음.
그거 당연한 거예요.
야,
누가 사주고 어디서 팔 거예요? 금은방 가서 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양심적으로 지들이 팔았으면 지들이 사야지.
금은방이 얼마 뛸 것 같아? 20%는 뛸걸요? 금은방 가면?
골드를 사서 장롱에 묻어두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사서 여러분들 자식이 대학교 갈 때까지 뭐 할 거면은 뭐 모르겠는데, 아니면 최소 여러분들 자식이 뭐 학교 들어갈 때 정도까지, 아니면은 그 골드 가격이 정말 크게 움직였다라고 신문에 나는 거 잘 보면은 잘해야 10% 20%예요.
<laughs>
그것도 뭐냐, 통화 변동을까지 치면은 모르겠는데 통화 변동 안 치면 더 작고.
야, 그러면 결국 금을 사놓는 거는 바보짓이네?
게임의 상점가 같죠. 게임의 상점가 같아요.
야, 금은 안 사야겠다. 역시 그러면 <laughs> 주식을,
살 때도 수수료고 팔 때도 수수료인데 여러분들이 팔 때 과연 국제 시세에 맞춰서 팔 수 있느냐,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뭐 옷을 샀어. 근데 그거 안 입고 10년을 뒀어. 다시 옷 팔러 가. 그거 누가 사줄 거야?
아,
물론 골드는 금은방 애들이 사주지. 금은방 하시는 분들이. 근데 금은방 하시는 분들도 이익이 남아야 될 거 아니야.
마진을 떼야겠지.
그쵸? 15년 정도 들고 있을 생각이 있으시면 했어도 될 수도 있어요. 15년 정도. 근데 그 15년은 역사적인 15년이었어요. 양적 완화라는 걸 했던 15년이죠.
아, 그래? 양적 완화가 그럼 뭐 물가가 올랐단 얘기야?
상품 가격이 오른 거죠. 간단하게 얘기해서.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가가 올랐단 얘기 아니냐?
양적 완화라는 걸 했다는 거죠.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본원 통화가 늘어난 겁니다.
어, 우리가 어렸을 때는 라면이 한 봉지에 100원이었는데 지금 750원이잖아.
그거는 물가가 오른 거죠.
근데 금은 3배밖에 안 뛰었어. 야, 그러면은 라면이 7배 뛰는 동안 금이 3배밖에 안 뛰어?
우리나라는 양적 완화를 하지 않았어요. 양적 완화는 선진국이겠죠?
그 이상한데? 예, 라면이 7배 올랐는데 금은 왜 3배밖에 안 올랐어?
그건 이제 우리나라의 물가 얘기고, 야, 라면이 7배 올랐는데 여러분들 연봉은 2배가 안 올랐을걸요?
<laughs> 아이씨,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어째서 7배가 안 오르는 거지? <laughs>
20년 전에 내가 대학교 들어갈 때 몇 번 얘기했잖아요. 직장인들의 꿈이 억대 연봉이었어. 20년 전에. 근데 지금 직장인들의 꿈이 뭡니까? 억대 연봉이잖아요. 아닌가요?
20년 전이랑 똑같아?
20년 전이랑 달라진 게 없어요. 그때 제 들어갈 때 그 직장인들의 꿈이 억대 연봉이었어요. 대학 들어갈 때. 근데 지금 직장인들의 꿈이 뭐예요? 억대 연봉이잖아요.
그 라면으로 재테크하시면 안 돼요. 라면 유통기한 6개월입니다. 그거 사가지고 15년 놔둬가지고 6, 7배 늘리려고 하면은
아, 물론 직장인들의 꿈은 아버지가 훌륭하게 되시는 거죠. 제가 어디서 본 글인데 꿈이 뭐냐 할 때 재벌 2세인데 아빠가 노력을 안 한다고.
<laughs> 누구냐 그거는.
그거 어디서 저 인터넷에서 봤어요. 꿈이 뭐예요? 그랬더니 재벌 2세인데 아빠가 노력을 안 해요.
<laughs> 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본인은 노력할 필요가 없잖아.
노력할 필요가 없지.
<laughs>
아빠가 노력을 안 하는 그런.
야, 멋진 꿈인데? <laughs> 어이씨, 완전, 완전 개이득충인데?
다친 사람 있나요?
어, 현실 이득충 아니야, 그거?
그럼요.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는 부의 격차를 따라잡기가 너무 힘들죠. 이미 넘을 수 없는 다리를 건너고 있기 때문에. 오, 두 장씩 뽑고 있어. <laughs>
아이, 짜증난다. 빨리 죽여불자.
뭐 재벌 2세까지는 필요 없는데, 예를 들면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빌딩을 한 개 갖고 있어. 그런 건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입니다. 어떻게 할 거야?
야, 그, 누구냐, 빌딩 하니까 생각났는데, 서장훈 선수가 IMF 때 대출 받아가지고 강남에 빌딩을 샀다며. 15억을 주고. 그 지금 150억 한대. 그 완전 난놈 아니냐?
그건 루머 같은데? 그 IMF 때면은 97년, 98년인데 장훈이 형이 그때 뭐 돈은 있긴 했겠다만 최근에 샀겠지?
아, 루머냐? 아,
한 10년 정도 전에 잘해야?
그인가? 루머인가? 아, 내가 그 어디서 그런 얘기를 주워 들었는데, 어, 술렁술렁.
뭐 많이 올랐단 말은 들었는데 그때는 아닌 것
이 잡자. 짜증난다.
같고. 갑자기 왜 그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러게.
두두 두두.
오, 쉣. 야, 이거 뭐냐? 와, 이거 개압박이다.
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잡으면 되냐? 아, 나 원래 이거 왕축 쓰려고 했는데, 치고, 왕축, 그 다음에 안녕.
아, 1코가 모자르다. 그러니까 아깝다. 1코만 더 있었어도 왕코가 될 수 있었는데. 오케이, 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쓰지는 못하네. 그러면은 어차피 그냥 이거는 버릴 거였으니까 이거를 내고 턱턱 들이받고, 아, 안녕 애매하네. 왕축 쓰자. 왕축 쓰는 게 낫겠다.
왕쪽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돈 얘기는 해야 되는데 뭔가 있어 보면 돈 얘기는 많이 있죠. 근데 그런 얘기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뭐 quantitative easing이 어떻다는 둥, 뭐 요즘에 뭐가 어떻다는 둥, 뭐 미국 금리를 올린다는 둥, 주식이 얼마로 갈 거라는 둥, 이런 얘기는 재미가 없잖아.
야, 우리나라 기준금리 또 내렸더라?
또 내렸죠, 기준금리.
야, 그게 무슨 뜻이냐? 기준금리가 자꾸 내려간다는 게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냐?
메르스로 인해서 우리나라 내수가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디 가면 사람 없잖아.
아, 그지. 사람이 없지, 지금. 그래서 그 경기를 좀 이렇게 부양시키려고 기준금리를 내렸다?
그죠? 경기를 부양시키려고 기준금리를 내리신 거죠.
어,
기준금리 1.5%예요, 여러분. 엄청나게 내려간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기준금리가 최근처럼 내려간 적이 없죠.
음, 건국 이래 최대로 내려간 거 아니야?
뭐 계속 내리고 있으니까.
얼마 전에 제 예전에 알던 분이 저랑 술을 갑자기 먹자 그러더니 나가니까 제 손을 꼭 잡고 그러셨어요. 정말로. 집을 사라고. 아, 전 참고로 지금 전세 살고 있거든요.
<laughs>
돈 없, 저 뭐야 지금.
어, 잠깐만.
뭐 쓰신 거냐?
카스협동조합님 별풍선 고마워요. 아, 그분이 왜 나한테 집을 사라고 그래? 야, 이씨!
자, 저분 아까는 무슨 카드를 쓴 거야? 그거 못 봤는데?
부활, 부활.
부활, 오.
어, 야, 근데 이게 쩔었다. 와. 와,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래서 아니, 누구누구님, 지금 다 집값이 떨어진다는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돈이 없어. 못 사. <laughs>
<laughs>
돈이 없어, 일단. 집이 씨 뭐 100만원, 200만원이야? 근데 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홍면님 말대로 일본 테크 타고 일본이 부동산 버블 터지고 때문에 집 안 사잖아요. 저도 안 샀으니까. 저는 안 산 게 아니라 <laughs> 돈 없어서 못 샀지만 가계부채가 얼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까시가 그러더라고요. 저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그게
어,
트레이더 하던 아저씨여서 그런 생각을 하는데 비싸죠, 집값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떨어질 것 같으니까 아무도 못 사잖아. 아무도 안 사잖아요.
그지?
아무도 안 사서 집값이 안 떨어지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버블이 터지려면은 막 달려들어서 버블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모두가 두려워서 못 사고 있으니까 실제 사야 되는 사람이 안 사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아직은 과잉 공급보다는 다른 게 더, 아이 뭐 이런 얘기는 해봐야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아, 드로우를 먼저 보자. 뭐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일단 드로우를 먼저 보고,
자,
이거를 잡을 건데, 낼까?
내봐.
내자? 지금 안 내면 언제 내겠냐? 야!
야!
야, 이 새끼야!
야! 망했다.
이 미친놈. 야, 이 제대로 미친놈인데, 이거? <laughs> 어, 나 진짜.
망했죠.
제대로 미친놈이야. 야, 상대 실수했다.
망했죠.
상대. 반대로 했어.
반대로 잡았네.
야, 이게 내가 우리 폭격수가 실수한 게 아니라 심리전이었어.
오, 신축가?
어, 우리 폭격수가 심리전 한 거였어.
다 내고.
우리 폭격수님이 하드 캐리 한 거야.
랄라라.
Oh, shit. 저 뭐냐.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12.
야, 미쳤다.
천정.
오, 잠깐만.
아.
어우, 쉣. 야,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또 나왔어. 터졌죠?
야, 이거 어떡하냐.
터졌어. 신축을 일단 써보는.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아이씨.
오!
어?
일단 이거를 내고 드로우를 하자.
일단 그걸 내고
이거를 콤보로 좀 쓸 수 있으면은 좀 상황이 나아질 수도 있어.
명치를 때리네. 나 같으면 잡을 것 같은데.
그지? 드로우를 먼저 봐야겠지, 일단?
먼저 봐야지.
언놈 치과.
<laughs> 오른쪽을 쳐야지.
오른쪽이지? 어?
오, 예.
4댐, 8댐, 10댐 모자라네?
팔댐.
일단 이거를 들자. 누구한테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아, <laughs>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왼쪽 거 잡으면 되지.
그럴까?
왼쪽 거 잡으면 되지.
칼로 잡으라?
칼로 잡아야지.
그래?
명치 까고.
한 대 쳐놓을까?
아니, 됐어. 치지 마. 뭘 쳐.
그건 그렇다. 아이, 얘한테 걸리냐,
저거 심폭 아니면은 저 좋은데 뭐. 심폭 아니면은 저거 뭐. 뭘로 잡을 거야?
하긴? 손에 마법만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한 장은 부품이고, 한 장은 부품이고, 카드는 두 장밖에 없어.
심폭 아니면 뭘로 잡을 거야?
어, 심폭인가?
마법이 있나요?
야, 뭐 나오나?
그러나 마법이 있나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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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없어. 야, 세 장, 세 장, 세 장. 일단 세 장.
일단 세 장, 일단 세 장. 일단 세 장이요. 어.
야, 저것도 나왔어.
야, 침묵 걸어놓고 마주칠까?
그래봐야 662인데, 잠깐만. 2에,
침묵 걸어놓고 치면은 이걸로 마무리 가능.
침묵 걸어놓고 치자, 그러면.
어때?
괜찮네, 괜찮네.
안 그러면 명치로 쳐야 돼.
피가 없잖아.
그지? 야, 애껴서 뭐하냐?
뭐 두 장이나, 오,
오, 예. 야, 그러면
오, <laughs>
이거 폭탄 내지 말고.
무적으로 잡고,
그래, 무적으로.
그 다음에 저, 대장장이를 내면 되겠네. 딱이네.
그 대장장이가 딱이네.
드로우 개쩌네.
예, 무기 쓰자. 킬각 나오는데? 4, 8, 12, 14, 16, 18. 킬각 나왔어, 킬각.
심포 제 한 타임 늦었다, 심포.
아하이. 괜찮아, 괜찮아. 안 갚음 터지고.
아까 전에 나왔으면 완전 개망한 거였는데.
방금 나왔네. 어휴, 죽음 나. 아, 하필 얘냐.
괜찮아?
아이씨, 무기 이거 경로 걸렸는데. 아, 안 갚음 쌈 싸먹혔네.
오, 노스랜드.
오, 예. 이래서 안 갚음이 안 좋아요.
때리고,
가자. 야, 그래도 이교도가 큰일 했다. 야, 이교도가 큰일 했어.
또 킬각이네, 뭐.
어.
카드 차이 많이 났죠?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Oh yeah.
끝났죠. 끝났어요.
올, 파죽의 4연승? 자, 이거 어느새 4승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그 게임 위쳐 재밌어요?
위쳐?
스팀에 있나?
나 위쳐 2는 해봤어. 어, 3 재밌어. 완전 명작이야.
2는 해봤는데 왜 3가 재밌대? <laughs> 3 안 해본 거잖아 그러면.
아, 3 하는 거 구경했지? 근데 그 요즘 내가 하는 게임 중에서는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라고 그것도 완전 꿀잼이야. 비슷해, 게임은 위쳐나 그거나.
네?
응,
저는 마이트 앤 매직 같은 걸 좋아하는데 위쳐는 정말 액션이잖아요 약간.
액션이지. 마이트 앤 매직류의 게임은 전혀 아니지.
마이트 앤 매직 같은 거를 6, 7, 8까지는 재밌게 했는데 9, 10부터는 뭐 마이트 앤 매직이 뭐 망한 거 같아서.
음. 마이트 앤 매직류의 게임을 좋아하면은 위쳐보다는 오히려 문명,
폴아웃 4가 뭐야?
폴아웃이라고 있는데 그 별로 재미없어.
저는 문명 1을 하다가 다시는 문명을 안 하게 됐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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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히어로스 마이트 앤 매직 시리즈 많이 했죠.
음.
2를 expansion까지 다 깼었죠.
아, 2. 아, 또 2에 또 얽힌 얘기가 있었지. 나도 그 2를 했는데
아유, 웬만하면 저를 게임으로 못 보내죠. 엘리트 하드코어 게임 라이프를 살아봤기 때문에.
나는 히어로즈 마이트 앤 매직 2를 그때 이제 그 제 친구 양민 휴먼 집에서 이제 하고 있었는데 컴퓨터랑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래?
컴퓨터랑 하고 있는데 특정 캠페인을 죽었다 깨놔도 못 깨겠는 거야, 이거는. 아무래도 이거는 깰 수 있는 난이도가 아니야. 내가 얘기를 했지. 얘기를 했더니 슈카가 어, 자기 그거 다 깼대. 어째서 그거를 못 깨는지 자기는 이해를 못 하겠대. 자기는 다 깼대.
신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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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병.
음, 자기는 다 깼대. 내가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네가 와서 해봐라. 와서 하는데 뭔 이상한 개 무슨 아주 야매 무슨 뭐 야로를 써가지고 그걸 깨더라고. 나는 그건 깬 게 아니다.
저는 야매에 강합니다.
난 그거는 깬 게 아니다. 나 인정 못한다. 그랬던 기억이 나.
야매에 강한 남자.
아, 무기 왜 안 쓰냐고요? 경로한 다음에 쓸 거야.
마이트 앤 매직 같은 거 뭐 없나?
마이트 앤 매직 같은 게임? 마이트 앤 매직 그거 레거시 나왔잖아, 재작년에.
편? 근데 하다가 어지러워서.
나도 하다가 어지러워서 야, 멀미나더라.
하다가 멀미 나서 때려쳤어.
<laughs> 야, 그게 젊을 때 어떻게 했지? 야, 멀미나더라. 늙어 살려고 그러니까.
하다가 어지러워서 뭐 할 수가 있나.
어. 야, 젊을 때는 잘했는데 왜 나이 들어서 하니까 멀미가 나냐, 똑같은 게임이. 아싸, 경로했어.
개쩌는데?
게이드.
격노하셨어요.
아이씨, 이거 나갈까? 열받는데?
그거 안 되지. <laughs> 낼 게 없다.
낼 게 없어서 그래.
하나 더 소환해라.
야, 이거 하나 걸어놓을까? 짱나는데?
어디에?
저기 대장간에다가.
태양이가 뭘로 잡을 거야?
얘 그 켈레브림도르 닮았다. 2세대 그 대장장이 엘프 군주. 얘 닮았다. 미리 걸어주는 거
근데 걸어주면 어차피 톡이잖아, 톡.
좀 별로긴 하다.
마법사한테서 그걸 걸어주는 건 의미가 없죠.
좀 별로다.
뭐 제가 뭐 5코짜리가 있어도 톡을 못한다 뭐 그런 몰라도.
천벌의 망치를 그냥 써버릴 거 그랬다. 그냥 핸드 순환이나 하게. 이거 핸드에 낼 게 없어가지고. 근데 다음 턴에는 어차피 대마법사가 나갈 수 있어가지고 이번 턴에 미리 걸어놓고 다음 이거 대마법사 그래서
근데 톡이잖아, 톡. 문제는. 이게 마법사가 아니라면은 뭐 모르겠는데.
그건 그래. 근데 뭐
마법사는 톡이잖아, 톡.
화작 코스트 한번 빼는 것도 또 나름 의미는 있잖아.
조 1코스트?
겨우 1코스트.
자, 어? 아, 안 돼.
야, 이거 못 나간다.
나가면 개망이죠.
이거 자체 봉인이다 이거. 이거 쓰는 것도 있고 이거 쓰는 게 무난하지? 야, 이 숟가락 딜 하자 이제. 이제 숟가락 딜 하자. 아, 전턴에 망치 던져놓는 것도 괜찮았겠다.
망치가 던져놨어야 되네. 손에 너무 논다, 패들이.
그러게. 이게 다 무기여가지고 하필.
손에 너무 많아요. 그래도 고코에 한 번에 다 쏟아부을 수 있겠네. 2, 3, 4짜리들이어서.
아마 다음 턴 정도에는 그냥 이걸로 바꾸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종자야, 내게 오라.
그냥 신성화 꺼내야겠다.
신성화도 있습니까?
아, 지는 거. 어쭈? 어쭈? 오, 대박.
오우, 기가 막힌 제구력인데?
야, 씨, 미친 제구력을 봤나? 야, 그러면 이거를 쓰자.
그래, 그걸 쓰면 되겠네.
이 무난하네.
그걸 쓰고 사사를 잡고 뭘 내야 되냐? <laughs> 참, 거참. 망치 던질까?
던질까 그냥? 아씨, 망치 던질 거였으면은 씨, 이걸로 이거 칠 필요 없었는데.
아니면 저 2, 3짜리 그거 내던가. 그 2코짜리.
이거? 야, 어디다 던질 줄 알고.
물론 왼쪽에 두 대를 던지면 완전 개망인데
야! 야, 이거 어디다 던질 줄 알고. <laughs> 야, 이거.
저 2짜리를 쳐줘도 개망이고.
야, 이건 아니야.
그럼 아니면은 뭐 무적 씌워주던.
이건 아니야. 무적을 씌우던가 망치를 던지자.
무적 씌우는 것도 괜찮을 듯?
망치래.
어차피 상대 화작을 써서 깬다 하더라도 화작 쓰는 것 자체가 이제 코스트 압박이 생기는 거고. 아, 이거 아까 얘한테 한번 제대로 뒤었잖아 우리가.
글쎄요.
그것도 방법이겠다. 이거 내가지고 이거를 제거한 다음에 지능검이나 망치로 그냥 잡아버리는 거야 빨리. 어차피 언젠가는 깨질 거. 근데 우리 올빼미 한 장 있거든?
기다려봐.
기다려보자.
뭐 포가 뭐 남으면은 그렇게 하는데.
어쩌죠? 어떻게 한다?
야, 근데 맞다. 나 이거 궁금증이 생겼어. 예전에 뭐 선술집인가 뭔가 있던데 그게 사람이랑 하는 겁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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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 그거 안 해봤니?
아니, 해봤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
저게 사람인지 컴퓨터인지 모르겠던데?
아, 그 컴퓨터야.
컴퓨터야?
어, 졸라 못하지.
졸라 못하던데? 근데 뭐 아이디가 바뀌어.
어, 맞아. 아, 그게 인공지능이라서 그래.
그래?
응, 응.
이게 뭐 사람인지 컴퓨터인지
어, 컴퓨터, 컴퓨터. 졸라 못해. 나 그거 한 50승, 50연승 했다.
뭐 아이디가 바뀌어. 그래서 이게 근데 왜 그 컴퓨터 이 바보 아니야?
사람, 컴퓨터라니까, 컴퓨터. 나 그거 50연승 함. 개쩔.
자, 나가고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 한 판 해볼래? 선술집 난투?
야, 저 사람은 왜 잠수를 떠났어. 공짜.
<laughs> 폐기에 지렸죠? 자, 이렇게 해서
공짜.
파죽의 5연승 빠샤!